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찾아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삼백십칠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다 함께 읽읍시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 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변함 없이 사랑하는 자, 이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을 한 바울 서신이 신약 성경에 여러 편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성경의 대부분의 구조를 살펴보면 제일 마지막 부분에 사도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이름을 알리고 싶은, 소개하고 싶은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축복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바울 서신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하면서 이 에베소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두 차례 갇히게 됩니다. 첫 번째 갇히게 되었을 때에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등을 기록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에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감옥에서 자유가 있었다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글을 쓸 수가 있었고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에는 네로 황제로 말미암아서 기독교가 정말 엄청난 박해를 받는 그런 가운데에서 결국 이 사도 바울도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에베소서는 일 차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기록된 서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베소서를 기록을 하면서 에베소서를 받아든 사람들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을까? 왜 그런가 하면 이 에베소 교회를 말씀으로 가르쳤던 사도 바울, 지도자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자기들에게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이 엄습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도 바울도 감옥에 갇혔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들이야 오죽하겠나? 이거 계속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쩌면은 죽음과 삶의 갈림길에서 선택을 해야만 하는 극단적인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이 두기고를 통해서 자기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 소식을 전해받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어요. 특별히 빌립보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어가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기뻐하노라. 세상에 감옥에 갇혔는데 그것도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주의 일을 하다가, 오늘날 감옥과 그 당시의 감옥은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열악한, 오늘날에도 여러분 감옥이 뭐가 좋겠습니까? 자유가 제한되어지고 먹을 것 변변하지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그런 정말 비참한 그런 곳이 감옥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나는 기뻐한다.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켜라. 흔들리지 말고 어떠한 상황, 어떠한 행편이 너희들에게 벌어진다 할지라도 오늘 뭐라고 말씀을 하면서 축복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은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우리 이십사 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여, 주를 향한 사랑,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내가 책임져 줄게 말만 하시는 하나님, 실체가 보이지 않는 위로, 실체가 보이지 않는 은혜, 실체가 보이지 않는 복, 그래서 막연하게 잘 될 거야, 나는 복 받을 거야. 때때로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이 세상에서 받는 복이 아니야. 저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복이야. 그래서 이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고 고달픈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야. 그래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복을 소망하면서 참고 인내하자. 여러분, 그것이 기독교의 전부입니까? 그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복이요 은혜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무슨 힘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핍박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정말 카타콤에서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절망 속에서도 그들이 소망 가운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십소, 어서 오시옵소서. 그저 막연한 기대와 소망 가운데에서 그들은 참고 인내하면서 오늘을 버텨 나갔을까요? 과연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하신 그 말씀은 그냥 막연한 위로와 소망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막연하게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믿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아니면 정말 한순간 한순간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합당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에 올었던, 그러니까 막연하게 일, 이 년 신앙생활 하다가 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평생을 신앙생활해 왔던 사람들의 모습들을, 그 사람이 받았던 은혜, 그 사람이 누렸던 복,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했던 그 고백들이 그저 막연한 기대와 소망일까요? 아니면 순간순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은혜와 복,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인도하여 주셨구나, 이렇게 나를 책임져 주셨구나, 이렇게 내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셨구나. 여러분, 오늘 말씀하고 있는 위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것은 그냥 막연한, 그저 언젠가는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소망 가운데에서 막연하게 바라보는 기대, 그런 모습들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도 한두 번이지요. 그것도 일, 이 년이지요. 어떻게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저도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막 들어가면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오십 년 가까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순간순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 막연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은혜와 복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시는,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아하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고 어떻게 버텨나갑니까? 어떻게 삼십 년, 사십 년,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 가장 어린 사람도 최소한도 이십 년 이상을 신앙생활 해왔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믿음을 지켜올 수 있을까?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실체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와 복, 위로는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너희에게 소망을 말하면, 너희에게 기쁨을 말하면, 그래서 오늘도 뭐라고 이 에베소서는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방금도 우리가 한 번 더 읽었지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뭐가 있을지어다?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것은요, 정말 실체적인 은혜, 위로와 소망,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기대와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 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그러면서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변함없이 사랑해라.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그 사랑 변하지 말고 변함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변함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두 사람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요셉과 욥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셉과 욥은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말. 우리가 그런 표현을 씁니다. 입이 방정이다. 말이 방정이다.
말대로 된다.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은요, 늘 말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말을 한다고 하는 사실. 저도 요즘요, 이상하게 그런 말들이 자꾸 나와요. 아이고, 죽겠다. 몸이 피곤하고 몸이 힘든 그런 부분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자꾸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내 믿음이 약해졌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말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욥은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모든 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고 여호와께서 거두어 가셨으니 내가 여호와를 오히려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랑, 그 사랑은 여러분 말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변하면은요, 그것은 변한 거예요. 변하지 않은 사람은 말이 일관적입니다. 말이 항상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말, 절망적인 말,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척, 거룩한 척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오늘도 이 말씀을 들고 단에 서면서 하나님, 죽겠다고 말했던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힘들다고 말했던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더욱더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렇게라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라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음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더욱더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말만 감사 감사 외치고 말만 사랑 사랑 외치는 그런 주의 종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고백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변함 없이 사랑하는 자. 방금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말씀해 보니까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러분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께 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나 죽으나 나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입니다. 주님께 소망을 둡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이하에서 요셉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리로 보내셨습니다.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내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따라서 합시다. 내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세상의 썩어질 것, 없어질 것, 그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욥기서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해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무슨 말입니까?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니 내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를 원하나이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왜 이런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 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지금 당신의 집에 팔려와 가지고 이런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기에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 욕심을 따라서, 내 이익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셉과 욥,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을 살아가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의 삶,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로서 부끄럽지 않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변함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인 것을 늘 기억하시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주신다고요? 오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방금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체가 없는 그저 막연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사실. 오늘도 그 은혜를 누리시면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더욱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해라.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오늘 저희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께 소망을 두고 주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더욱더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수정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